오늘 저는 친구들 사이에서 어쩌면 조금은 환영받지 못하는 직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친구의 직업이 왜 중요하냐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직업에도 높고 낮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친구의 직업 때문에 서로 간에 약간의 오해가 발생하거나 관계가 불편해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경우를 고려하여 친구가 조금 부담스러워질 수 있는 직업 다섯 가지를 함께 고민해보려 합니다. 이것들은 우리 모두가 피할 수 없는 현실적인 문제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의전티비입니다. 와인과 친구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더해진다고 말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 소중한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친구들 중에서도 때때로 우리에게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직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지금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아마도 조금은 환영받지 못하는 직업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마도 누구나 예상했을 보험설계사입니다. 금융감독원 통계에 따르면 보험설계사 수가 이십삼 년 기준 약 이십이만 오천 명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이 년 동안 오만 명 줄어서 그 정도입니다. 여하튼 가족이나 친지, 지인 중에 한두 명 정도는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입사하면 가족이나 친구들을 대상으로 영업활동을 시작하도록 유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국내 가구당 보험 가입률이 구십팔 점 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여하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어느샌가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한 화제로 몰고 갑니다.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 등을 미리 준비하는 보험이 필요하다며 부담스럽게 생긴 보험 브로슈어를 꺼냅니다. 이런 상황에서 친분 관계 때문에 내키지 않는 보험 가입에 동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큰 결심을 하고 보험에 가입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그 직업을 얼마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의 희생이 공중 분해되어 버립니다. 보험사만 좋은 일 시켰습니다. 최근에는 인터넷 온라인 보험 가입이 훨씬 저렴하고 편리합니다. 또한 보험료 중 상당 금액이 영업인에게 선지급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인을 통한 보험 가입이 별로 메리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술 한잔 사주거나 운전자 보험 등 별로 영향가 없을 것 같은 보험만 들어주게 됩니다. 제 주위에 보험 설계사 하다가 주위에 민폐만 끼치고 그만둔 이들이 수두룩합니다. 두 번째로 은행을 포함한 금융기관 직원입니다. 때마다 전화가 걸려옵니다. 카드 하나 만들어달라는 부탁입니다. 더 나아가 신용카드 신청서 몇 장을 받아달라고까지 합니다. 다른 날에는 연금저축을 들어달라고 애원해합니다. 그거 무시하기도 그렇고 상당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가끔은 보험을 들어달라고도 합니다. 펀드 얘기도 꺼내고요. 참 버라이어티합니다. 술 마시고 취하면 자기네 실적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라고 하소연합니다. 신입 때부터 지점장 되고 나서도 똑같습니다. 다만 알아야 하는 게 은행 월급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십이 년도 근로자 평균 연봉은 사천사백삼십사만 원인데 은행 평균 연봉은 일억 원이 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에 비해 급여도 많이 받는 은행 직원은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높은 임금은 주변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면서 얻는 과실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다단계 사업자입니다. 요즘 네트워크 마케팅 혹은 전문 용어로는 피라미드라고도 부릅니다. 서로 다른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막연한 친구가 전화와서는 나에게 월급 얼마 받냐고 물어보고 그거 받고 어떻게 사냐고 자신있게 얘기하던 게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당장 관두고 자기네 회사 오라고 약도까지 알려주면서 얘기했습니다. 조금 호기심이 동하기는 했지만 제가 워낙 멀쩡한 회사에 다니고 있어서 친구 말을 듣지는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 다단계에 있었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도 제 주위에 다단계 열심인 지인이 있습니다. 본인은 네트워크라고 불러달라고 하는데 그게 그겁니다. 누구나 다 아는 다단계에 왜 아직도 혹하는 사람이 있을까 궁금합니다. 그런 쪽에 늘 당하는 디엔에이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직업 얘기 나온 김에 제가 아는 직업 관련 토막상식 한 가지 공유하겠습니다. 교수, 기자, 공무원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아는 사람은 다 알죠. 다른 직업보다 갑질 가능한 기회가 많다는 점, 그로 인해 술자리에서 지갑 안 여는 대표 직종 삼 대장입니다. 이런 직업 친구들에게는 술 얻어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원래 환영받지 못하는 친구 직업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길어져서 여기서 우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나머지 두 개 가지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지식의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